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어제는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제 실방에서 제가 여우분 판매를 했죠. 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상 차림에 담쟁이 분이 올라왔습니다. 담쟁이 분에 이런 아이들 에오님 속 올리면 정말 멋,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상 차림에 이렇게 담쟁이 분 올라왔고요. 오늘 이 아이를 비롯해서 또 유모 좀 해서 몇 세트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는 이 아이입니다. 요거는요, 개당 구만 원짜리인데요. 똑같죠? 네, 키가 똑같습니다. 개당 구만 원짜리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가 십오 점 오 나옵니다. 내경도 좋아요. 내경도 십사, 여기 안쪽 내경은 팔, 요런 아이고, 높이는, 자, 높이 보실게요. 높이 똑같죠? 높이는 열여덟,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구만 원, 구만 원입니다. 네, 구만 원, 구만 원인데요. 네, 이렇게 같이 가셔도 괜찮고 낮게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요, 한 개당 구만 원, 어, 아니, 한 개당 구만 원 아니면 그 개당 하시면 칠만 오천 원씩 드릴 거고요. 두 개를 하시면 하시는 분께는 십사만 원, 개당 칠만 원씩 해갖고 두 개에 십사만 원 드릴 수 있습니다. 어, 하나는 칠만 오천 원, 두 개 하시면은 십사만 원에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입니다. 이 와인 두 번째 사각분인데요. 요런 아이입니다. 똑같죠? 가격도 같습니다. 구 나옵니다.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팔만 원짜리예요. 팔만 원짜리 담쟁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서 뭐 좋으신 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한번 돌려볼게요. 이 아이가 좌측이고 이 아이가 우측입니다. 똑같아요. 아주 똑같은데요. 네, 이렇게 놓겠습니다. 한 개당 이 아이가 팔만 원인데요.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드릴 겁니다. 두 분이 다 가져가시면은 한 분께 십이만 원에 드릴 수 있고, 아니시면은 개당 육만 오천 원씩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번 아이는 조금 더 작은 거예요. 이 아이는 칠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칠만 원짜리인데요. 자, 사이즈 보실게요. 구 나오고 십 나옵니다. 자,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담쟁이 이렇게 써 있고요. 앞에서는 높이가 십사 나왔는데 이 아이는 십삼, 조금 더 작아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네, 이 아이고요. 이 아이는 칠만 원짜리인데요. 네, 이 아이는 그냥 육만 원에 육만 원 드려볼게요. 네, 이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제 십만 원짜리예요. 네, 이렇게 십만 원짜리고요. 앞에서 일 번으로 보신 거는 구만 원짜리, 이 아이는 십만 원짜리 살짝 큽니다. 십육 점 오 나오고 높이 십구 점 오, 십구 점 오 나오죠? 네, 이 아이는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육 나오고 높이는 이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살짝 영 점 오는 크죠. 요런 아이인데 각 십만 원짜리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뭐 낱개로 가면은 제가 팔만 원씩 드릴 거예요. 팔만 원씩 드리는데 한 분이 두 개 세트로 가져가시면은 팔만 원 들여서 두 개 하시면 이팔 십, 십육만 원이잖아요. 한 번에 두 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십오만 원까지 드려볼게요. 그러나 묶지 않은 겁니다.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시면 돼갖고 팔만 원, 팔만 원 이렇게 드려볼게요. 두 개를 묶고, 묶은다 하면 십오만 원까지 드려봅니다. 네, 요건 요건데요. 네, 요런 아이에다가 에오니움 속 올리면 정말 예쁘다는 거. 네, 그쵸. 뒤에도 이렇게 올라가 앉아 있는데요. 저거는 그냥 제가 어, <laughs> 밑에를 랩으로 말아서 그냥 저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네, 이 아이고요. 사이즈 보실게요. 이십 나옵니다. 이십 나오고 높이도 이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십삼만 원입니다. 네, 이 아이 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다 예뻐요. 색깔은 정말 다 예쁘게 나왔습니다. 네, 요런 아이고요. 요 아이를 제가 십삼만 원이죠. 십삼만 원짜리를, 네, 요 아이를 어, 얼마 드려? 어, 네, 요 아이를 십일만 원, 십삼만 원짜리를 제가 십일만 원에 드려봅니다. 요 아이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조금 낮은 아이, 낮은 아이 십삼만 원짜리입니다. 여기 아마 그럴 겁니다. 요 아이가 살짝 더 높아서 십사만 원짜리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십구 나오죠. 요런 아이 에옴 속 올리면 정말 멋지다는 거. 높이 이십사 나옵니다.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자, 요 아이 한번 볼게요. 짜짜짜짜짜. 네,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어떠실까요? 이렇게 올리면 정말 환상이라는 거. 네, 옆에 거 맞네요. 십삼만 원짜리네요. 이렇게 올리면 정말 멋집니다. 네, 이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십사만 원짜리입니다. 십이만 원에 드려볼게요. 입구가 더 넓은 거, 넓, 넓은 거 원하신다면 요런 아이. 네, 요런 아이입니다. 앞에서 요거 십삼만 원, 요 아이도 십삼만 원짜리 했잖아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입구가 더 커요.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가 이십사 나오고요. 그쵸? 여기 십삼만 원, 이십사 나오죠. 높이. 자, 높이도 보시면 이십 나옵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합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고요. 요런 아이 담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렇게 갈라진 거는 그냥 흠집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몰라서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 십삼만짜리입니다. 십일만 원에 드려볼게요. 네, 요거는 이렇게 사각입니다. 요런 아이 사각인데요. 직사각입니다. 직사각 사이즈가 십구 나오고 여기는 십사, 높이는 자, 높이 한번 보실게요. 높이 이십 나옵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인데요. 정말 멋집니다. 네, 요렇게 보시고요. 앞, 앞에나 뒤에나 색깔 끝내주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놓으셔도 되겠고 요렇게 놓으셔도 되는데요. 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요 십오만 원짜리죠. 네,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십삼만 원에 드립니다.
영화토우입니다. 네, 영화토우인데요. 요 아이입니다. 못난이 삼형제인데요. 요게 겨울인가요? 아니면 찜질방 간 건가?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그거는 잘 궁금, 좀 궁금한데요. 겨울 아이를 뜻하는 건지 아니면 찜질방에 간 건지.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가 정상가 칠만 팔천 원입니다. 칠만 팔천 원인데요. 네, 어제 제가 실방에서 사만 원에 팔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니까 십사 점 오가 나오고요. 여기는 팔 나옵니다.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게 같은 모양인데 조금 사이즈가 큰데 그것도 칠만 팔천 원 같은 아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사만 원에 팔았습니다. 네, 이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도 어제하고 같이 동일하게 사만 원 드릴게요. <laughs> 너무 싸죠? 굉장히 쌉니다. 네, 칠만 팔천 원짜리를 사만 원에 드려봅니다. 네, 이 아이는 아드테라입니다. 아드테라 이렇게 <laughs> 세 개가 남은 것 같아요. 네, 이 아이인데요. 요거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물망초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깔끔하죠. 삼만 사천 원. 사이즈 보십니다. 팔 점 오, 구. 높이는 이 아이가 십 점 오, 요거는 십, 이 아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개당 가 같습니다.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세 개면 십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를 얼마에 드려? 네, 육만 오천 원에 드릴 겁니다. <laughs> 가져가기 안 됩니다. 세 개 육만 오천 원 드려볼게요. 네, 요번 아이는 지당운수, 안 지당, <laughs> 아이고 진짜 지당운수 자운이죠. 자운 요렇게 푸바오 있는 자운분인데요. 사이즈 보십니다. 십 나오고요. 여기는 팔 나오고 높이는, 높이는 이렇게 사, 십 나옵니다. 이 아이가 세트에 팔만 원이에요. 세트 팔만 원인데 그냥 이 아이를 그냥 반 똑 잘라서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사천 원. 이렇게 두 개에 사만 사천 원 드려볼게요. 요것도 이제 자원인데요. 요거는 이제 그게 없습니다. 어, 요렇게 그거 곰 푸바오가 없이 이렇게 없이 그냥 꽃으로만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꽃으로만 되어 있고 사이즈는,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 똑같습니다. 그런데 요 인형이 하나 달리고 안 달리고가 가격이 만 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아이 세트 이렇게 해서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인데요. 네, 요렇게 해서 요거는 그냥, 어, 사천 원, 그러니까 칠만 원이니까 요렇게 세트에 사만 원 드려볼게요. <laughs> 반 뚝 잘랐습니다. 사만 원 드립니다. 네, 요거는 토우분입니다. 토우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쓰던 건 아니고요. 조금 먼지가 탔죠. 칠 나오고 여기도 칠 점 오, 높이는 십칠 나옵니다. 똑같아요. 이 아이가 이름이 총알이잖아요. 근데 요거 구울 때 터졌기 때문에 더 이상 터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물 빠짐에 더 좋아요. 이렇게 단단합니다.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오만 이천 원인가 얼마짜리 같아요. 오만 이천 원짜리 얼마 같은데요. 네, 요렇게 두 개 해서 오늘 저렴하게 <laughs> 두 개에 오만 원.
두 개에 오만 원 드려봅니다. 요거 한 개 값도 안 됩니다. 한 개 값도 안 되는데 두 개에 오만 원 드려볼게요. 네, 요 아이도요. 요것도 거기 겁니다. 토호분이죠. 토호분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요 십오 점 오, 요거는 십일 점 오, 요 아이는 십, 십 나옵니다. 높이는요, 높이도 이렇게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은 식재하면 정말 예뻐요. 다 요거는 중고분도 아니고 새 화분입니다. 단 먼지는 조금 탔습니다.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요 아이도 두 개 이렇게 해서 한 개, 한 개 값도 안 됩니다. 요 아이가 오만, 오만, 오만 사천 원이가 얼마 같아요. 확실히 모르겠는데 요 그, 그, 그 금액이 암호입니다. 네, 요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두 개 그냥 오만 원 드려볼게요. 두 개 오만 원 드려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이 아이로 합니다. 네, 사이즈 보실게요. 칠 나옵니다. 칠 나오고요. 높이는 팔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 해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짜리 두 개 하시면은 이렇게 사만 원, 여기도 사만 원인데요. 근데 요거 다 안 가죠. 할인합니다. 두 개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